어서 얘들아, 산타빌리지에 온 걸 환영해.
우와, 크리스마스다!
그래, 크리스마스야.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어, 잠시만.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아, 자, 모두 서둘러. 선물 배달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자자, 각자 위치로!
위치로!
선물도 위치로!
위치로!
어?
근데 선물이 없는걸?
아직 선물 준비가 안 됐나 봐.
어쩌지? 크리스마스에 늦겠어.
걱정 마. 이제 곧 크리스마스 요정들이 올 시간이니까.
얘들아, come on!
와, 크리스마스 요정들이다!
잠깐! <laughs> 얘들아, 이것 봐! 난 벌써 모바일로 크리스마스 카드와 선물이 도착했어.
뭐? 아무도 배달해주지 않았는데?
역시 세상은 변했어. 이렇게 선물 하나하나 포장하고 썰매로 배달하는 건 너무 올드해. 우리도 바꾸자, 크리스마스를!
달라 달라진 세상을 봐봐. 달라 달라진 세상 즐겨봐. 선물 달라고 기다리지 않아. 이젠 새로운 방법이 많아. 달라져야 해 크리스마스 베이비. 우리도 즐겨 크리스마스 파티. 달라 달라진 크리스마스 준비. 우린 선물 배달을 하네.
호호호! 아이고 이 녀석들, 크리스마스 준비는 하고 뭐들 하고 있니?
아, 산타 일찍 오셨네요.
아, 산타 할아버지! <laughs> 어서 오세요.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실까?
아이고 몰라서 물어. 계속되는 선물 문의와 쇄도하는 사진 요청, 거기다 월드투어 팬미팅까지. 아유 당연히 힘들지. 아니 그런데 선물을 배달하지 않겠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아, 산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언제까지 선물 하나하나 일일이 다 포장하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 밤 잠도 못 자고 썰매로 직접 배달해야 돼요. 저희도 이제 많이 지쳤다고요.
맞아요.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아, 아, 아니
선물을 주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단지 변화를 원한다고요. 새로운 방식이요.
맞아요. 친구들한테 선물을 전달할 방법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음, 좋다. 그럼 어디 얘기를 해보거라.
오케이.
새로운 세상, 새로운 크리스마스.
그 열쇠를 쥔 주인공은 누구인가?
새 시대의 주인공이 될 히어로는 누구인가?
산타빌리지 최초 블록버스터급 프로젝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럼 누구부터? 누구부터 할래요?
저요!
저요, 저요!
네, 도나가 좀 빨랐죠?
좋아요, 도나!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예요. 일명 산타앱. 착한 일 할 때마다 앱으로 적립되고 받고 싶은 선물은 산타한테 디엠으로 보내고 선물 배달은 물론 온라인 선물하기죠. <laughs>
우리 서로 통화할 때 함께인 것 같잖아요. 오, 핸드폰이 울릴 때면 나를 생각하잖아요. 우리 멀리 있더라도 닿을 수 있어요. 그대와 나. 무슨 선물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나의 마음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의 위시리스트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오늘도 꼭 말해줘.
그그그그대 마음을 정성스러운 포장지 쓰레기만 늘어. 원하는 게 배달하면 시간 없어 들어. 빠르게 도착했지만 한참을 고민했죠. 가볍게 날아갔지만 가득 찬 설렘 벅찬 내 맘 폰으로 슝 보낼게요. 내 맘, 내 맘, 나의 마음 느끼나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의 위시리스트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폰으로 슝 보낼게요. 나나나 날아갈 거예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와우! 도나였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산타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도나, 아주 신선하고 마음에 드는구나.
좋았어. 그렇다면 이걸로 결정.
잠깐만요. 제가 원하는 건 더 큰 변화예요. 울면 안 되고 착한 일을 해야만 선물을 주는 시스템, no, no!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만큼은 울어도 되고 장난쳐도 되고 뭐든 신나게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자고요. 그게 진짜 친구들이 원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아니겠어요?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Merry Merry Merrily we go dancing all night. Merry Merry Merrily 안 될 게 뭐 있냐. Merry Merry Merrily 켜봐 Christmas light. Merry Merry Merrily 놀아도 되는 이 night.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Just dance with me. 울어도 돼 놀아 놀아도 돼 놀아도 돼 뛰어 돼, 뛰어도 돼, 신나 신나도 돼, 신나도 돼, 맘껏 즐겨도 돼, 즐겨도 돼. 자유란 선물 어때? 울면 어때? 누가 뭐라면 어때? 선물 못 받으면 어때? Just dance with me.
뿌뿌뿌뿌뿌. 와우, 잭이었습니다.
자자자, 진정들 하시고요. 울면 안 돼! 아니죠, 울면 어때?
이거 아주 신선한데요.
정말 멋진 무대였어요.
춤이 아주 최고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산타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아, 울면 어때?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드는구나.
<laughs> 좋았어. 그렇다면 이걸로 결정. 아니, 아니 산타 둘 다 좋다고 하시면
둘을 합치면 되잖니.
아하! 산타께서 말하시길 선물은 핸드폰으로, 크리스마스는 각자 자유롭게 보내자고 하십니다.
오케이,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안녕.
안 돼! 전 모든 게 다 변해도 크리스마스만큼은 변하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크리스마스마저 이렇게 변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아이고, 우리 베이글이 마음이 선한가 보구나.
아이, 베이글, 이것도 나름 좋은 점이 있을 거야.
그래, 인생은 원래 변하는 거라고.
영원한 건 없다고.
하지만 난 너무 그리워. 예전에 에버랜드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때 그 크리스마스. 레니, 라라, 잘 지내지? 꿈 속에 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우리가 함께 보냈던 하늘 속이 들리고 흰 눈 쌓인 거리도 썰매는 갔지. 메리 크리스마스 엄마 나도 친구들아 잘 지내기를. 보고 싶다 그때 같은 눈. 이제 내가 기다리던 크리스마스는 사라졌어. 끝. The end.
아, 네, 베이글이었습니다.
우리 베이글에게 위로의 박수 부탁드려요.
베이글 잠깐만. 저기 봐.
눈, 눈이다. 눈이야. 화이트 크리스마스야.
누군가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잊고 있었어.
모두가 함께했던 크리스마스. 사실은 나도 그리워.
얘들아, 너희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나에겐 최고의 선물이야.
아, 이 얼마나 따뜻한 장면인가요?
완전 감동이에요. <laughs> 아, 맞다. 산타, 그나저나 누구의 의견을 선택할까요?
아, 어, 나보다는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떻겠니?
와우! 역시 산타 현명하십니다. 자, 그럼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여러분이 직접 선택해주세요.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자, 그럼 일 번. 보내라 슈 보내는 도나의 모바일 선물이 좋다. 박수와 함성!
자, 다음엔 이 번 잭의 크리스마스만큼은 내 마음대로, 최고의 선물은 자유, 자유를 달라! 박수와 함성!
자, 그럼 마지막으로 베이글의 의견. 산타가 직접 루돌프 썰매를 타고 선물을 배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정통 크리스마스 방식이 좋다.
타고
박수와 함성!
박수와 함성!
오, 집계가 완료되었다는데요. 과연 어떤 의견이 선택됐을까요?
그 결과는?
그 결과는 일 번,
여러분 몇 번이 제일 좋았나요?
일 번, 삼 번, 오 번은 없는데.
일 번, 삼 번?
아니 산타, 아니 산타 이거 의견이 너무 다양한데요.
이거 어떻게 결정하죠?
허허허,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는 너희들을 보니 내 마음이 아주 뿌듯하구나. 너희들 모두의 말이 맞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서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새로운 크리스마스 아니겠니?
맞아요, 산타.
맞아요, 산타!
자, 그럼 나도 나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즐겨보고 싶구나.
요 산타, 요 산타.
Go 산타!
예!
헤이야!
<laughs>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처음이에요.
이런 즐거움을 에버랜드 친구들한테도 전해주고 싶은데.
우리 다 함께 가면 되잖아. 선물 가득 싣고.
너희들이 그러고 싶다면 안 될 건 없지. 자, 꿈과 희망이 가득한 에버랜드로 가볼까?
예!
가자, 에버랜드로!
다시 돌아온 크리스마스 baby, 모두 함께해 크리스마스 파티. 라라라랄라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면 very merry. 다시 돌아온 크리스마스 baby, 모두 함께해 크리스마스 파티. 라라라랄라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해 Merry Merry Christmas. 달라 달라진 세상이라도 달라 즐기는 마음은 같아. 달라 다른 걸 바란다 해도 달라 즐기면 축제 같아. 달라 달라 달라져도 괜찮아. 라라라랄라 춤을 춰도 괜찮아. 달라 달라도 함께 할 수 있어. 랄라 즐기면 Merry Merry Christmas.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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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매번 새로운 크리스마스 baby, 뜨겁게 즐겨 크리스마스 파티. 모두 함께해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해 우리답게. 달라 달라 달라져도 변치 않는 건 알아. 우리 서로 사랑하는 마음 날아가자 우리 친구들에게. 달라 언제나 새로운 크리스마스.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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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호호호호! 친구들 모두 즐거웠나요? 우리 산타마을 친구들과 같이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언제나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산타빌리지에서의 자 친구들 Very Merry 크리스마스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산타빌리지 친구들의 특별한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laughs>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따뜻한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